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녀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이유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결에도 글이 하나 올라왔고요. 그리고 또 저도 추가적으로 좀 찾은 거 플러스 알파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 내용 볼게요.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하게도 간단하다. 한녀 집단에서는 현실적이고 객관화된 진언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다. 집단에서는 지속적으로 말 같지도 않은 자존감을 불어넣어준다. 언니 이뻐요, 언니 동안이에요, 이런 거죠. 그 사람들이 엉성한 거짓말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더 망가지든 말든 말이다. 특히 노산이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좀 웃긴 게 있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잘나고 예쁘고 어린 여자들에게는 이상한 자존감을 불어넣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모욕과 폄훼를 통해 자존감을 깎아내린다는 거다. 소위 말하자면 여정녀다. 정말 예쁜 여자애들이 보면 은근히 왕따 많이 당한다고 하죠. 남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게 없는데 여자들 사이에서는 예쁘면 적이 많습니다. 일종의 견제심리죠. 반대로 남자들 집단에선 객관적으로 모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 끊임없는 지적이 발생한다. 한녀 집단과 다르게 오히려 잘난 사람들에게 무한한 칭찬과 존경으로 자존감을 더 불어넣고 모난 사람에겐 강한 지적을 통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도록 자기 객관화가 정립되도록 종용한다. 그러니까 남자 집단은 이게 자정작용이 돼요. 여자 집단은 이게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같이 다 썩어버리는 거죠. 이러니까 남자들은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데 반해 한녀들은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자들은 공감 위주로 말을 하잖아요. 여자들끼리는 진실을 말했다가는 그 그룹 내에서 왕따 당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탕 발린 거짓말을 남발을 하죠. 언니 이뻐요. 언니 동안이에요. 언니 아직까지도 젊어요. 어, 지금 서른 중반 다 돼갔는데. 그러면서 막 같이 썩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정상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는 있다고 보고 나머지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런 자정작용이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상적인 귤마저도 썩어가고 있다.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걸 한번 보시죠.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뭐 백 퍼센트 맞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제 T 같은 경우는 이성적 사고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T잖아요. 그리고 F 같은 경우는 감정을 우선시하는, 공감을 우선시하는 이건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십사일 기준 엠비티아이 우리나라 이 비율을 보면 열여섯 가지 중에서 가장 많은 유형이 아이엔에프피, 그 다음에 이엔에프피, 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여기 보면 다 F가 들어가요. 일 등부터 육 등까지 다 F가 들어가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합쳐도 어마어마한 수예요. 그리고 이 자료도 한번 보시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각 그 유형별로 남녀 비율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티피, 여기 T가 들어가잖아요. T 들어가는 거는 남자가 칠십오, 여자가 이십오예요. 여기 다 T가 들어가거든요. 아이엔티피 같은 경우도 남자가 칠십삼, 여자가 이십칠. T 들어가는 거는 다 남자가 많습니다. 이에스티제이 같은 경우도 남자가 육십일, 여자가 삼십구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T가 없는 건 아니에요. 여자도 T가 있습니다만은 남자도 물론 F도 있죠. 비율상으로 본다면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F가 많은데, 많은데 남녀로 또 구분하게 되면 남자들은 T가 더 많고 여자들은 F가 더 많대요. 그래서 F 같은 경우는 아이엔, 아이에스에프피부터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F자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여자가 많고 심지어 아이에스에프제이 같은 경우는 남자가 이십구밖에 안 되고 여자가 칠십일이에요. 어, 이런 차이가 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시죠. 이거는 예전에 교육부 에스엔에스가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오월달 기사입니다. 엄마는 양육, 아빠는 사냥, 남녀 뇌가 다르다. 또 부산일보 기사 제목은 여자는 공감, 남자는 논리, 교육부 에스엔에스의 성고정관념 컨텐츠, 부모교육 카드뉴스에 올렸다가 성차별 비판에 급히 삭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교육부에서는 나름대로 팩트라고 말한 것 같아요. 그런데 성고정관념을 심어준다라고 불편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떤 카드뉴스였냐고 하면 한번 보시죠. 생존, 종족번식을 위해 엄마와 아빠의 역할 구분, 전통적인 구분이죠. 체구가 작았던 인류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막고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나누어 수행하며 지구상에서 번성할 수 있게 되었다. 엄마는 공동체의 도움을 받아 양육하는 역할을 담당했고 아빠는 사냥과 낯선 적으로부터 공동체를 지키는 역할을 담당했다. 그래서 여자의 뇌는 양육을 위해 공감과 의사소통에 더 적합하게 진화됐다. 그러니까 F가 많은 거죠. 이게 연결하다 보면. 그러면 남자의 뇌는 어떠냐? 효과적인 사냥을 위해 논리나 체계를 이해하고 구성하는 데 더 적합하게 진화되었다. 그러면 T 성향을 많이 보인다는 거죠.
남녀의 뇌는 점차 다르게 진화했고 이 과정 속에서 남녀의 뇌 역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데 적합하도록 진행해왔다. 이런 걸 올리니까 당연히 <laughs> 성고정관념을 심게 한다고 난리를 쳤겠죠. 여성단체에서. 그러니까 교육부에서는 이거를 지웠나 본데 우리나라는 참 웃겨. 팩트로 말하면 이게 참 어, 혐오가 되는 이상한 나라예요. 이거는 진화론적으로 저는 이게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남자와 여자의 대화 방식이 달라요. 남자들은 어떻게 본다면 조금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대화를 많이 하지만 여자들 같은 경우는 공감 위주로 대화를 하잖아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남자들은 여자어를 이해 못 해가지고 어? 싸움도 많이 일어나고 하는데 이거는 차별이 아닙니다. 이거는 차이예요. 이 차이를 인정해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대한민국의 여자분들은 이런 게 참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이야기했겠지만 지금 한국 여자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제가 볼 때 제일 큰 이유. 즉 대화의 방식, 성향의 방식. 이것 때문에 남자 집단 내에서는 자정작용이 일어나고 여자들 집단에서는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흐린 눈을 하고 모른 체를 하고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같이 썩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상한 쪽으로 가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런 성향 때문에 발생하는 것 같고, 그러면 이런 것에 대해서 누군가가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돼요. 이 브레이크를 누가 걸어줘야 되냐? 가정교육, 공교육, 정치권, 언론, 미디어에서 진실을 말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진실에 대해서 아까 교육부 같은 경우도 항의가 들어와서 삭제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불편하더라도 우리가 진실을 받아들이고 그러면 개선할 거를 노력하고 그런 식으로 가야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우리 사회가 건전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여자분들도 너무 그러지 마라. 어, 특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노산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하면 엄청나게 화내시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사회적 노산으로 이야기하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노산이라는 거는 사회적 노산이라는 건 없죠. 그냥 의학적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진실이라도 좀 받아들이는 사회가 제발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